얘 특히 여기 신경 많이 쓴 거 보여요? 여기 발에 스타킹 걸린 거 보여? 그거랑 이 딱 요렇게 내려오는 이 자세랑 그리고 싫어하는 것까지, 심지어 이 기계 움직이는 것도 내가 보기엔 의도한 것 같아. 이 디자이너가 좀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아요. 소다한테 빌렸다고? 아, 소다 거야? 아, 야, 씨, 나 몰랐어. 그럼 이것도 포인트인가 본데? 보면은 덜렁거리죠, 되게? 옷이 위쪽으로 되게 덜렁거려서 요걸 묶고 있는데 요것도 나름 포인트라고 넣어놨나 봐. 미쳤나 보다, 진짜. 야, 이거 진라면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진라면이랑 요, 요런 것도 있었네요. 트로니 러브라고 적혀있네. 이게 니케구나. 잘 만들었네. 니케 옛날 니케 보면 허벅지가 되게 이상했거든요. 한 이 두 배 정도는 됐는데 지금 보면은 포인트가 되게 많죠. 여기라든지 여기 발 끝에 보이는 이 스타킹 주름이라든지 무릎도 <laughs> 보면은 되게 변태적으로 색칠해 놓은 거 보임? 그 다음에 여기 흔들리는 거랑 그 다음에 이 포즈 이거, 그리고 여기, 아 그리고 여기 살짝 그 살 찡그리는 거 보임? 얘가 지금 픽업이거든요. 얘는 지금 핵심으로 보이는 게 여기 배꼽 나온 거랑 그 다음에 여기 뱃살 접힌 거, 뭐 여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그리고 요거 요거 그리고 진짜 개 악질인 게 살짝 여기 보이게 만든 거 있잖아. 요렇게 땡겨오고 위쪽에 살짝 요렇게 보이게 돼 있는 거. 그리고 여기 리본, 여기도 보면은 요렇게 내려와서 요쪽에 하는 것까지 되게 포인트가 많죠, 얘네도. 이제 기본적으로 가챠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은 변태여야 돼.